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아자동차의 오월 특판 할인된 재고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특판 할인 가능한 차종들이 거의 모든 차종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대량 구매를 통해서 차종에 따라서 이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특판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이런 재고들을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판 할인이라는 게 원래 대리점에 인센티브로 지급되는 금액을 할인으로 바꾼 것이기 때문에 대리점에서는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신차 할인은 어디서 구매한지에 따라서도 받을 수 있는 할인이 달라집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제 즉시 출고 재고들이 결제된 리스트입니다. 보시면 차량별로 나와 있으며 차량 가격에 따라 할인 금액은 다릅니다. 소비자 가격에서 실제 결제된 금액이 얼마인지 보시면 할인 금액을 알 수 있습니다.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싼 차량일수록 할인 금액도 높아집니다. 다만 특판 할인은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해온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진행하려고 하셨던 분들도 렌트, 리스 특판 할인 견적 받아보시고 렌트, 리스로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시 견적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위에 차량 가격이 나와 있고 아래 취득 원가가 있습니다. 재고마다 적용된 할인은 다르겠지만 특판 할인과 면세 혜택이 적용되면 보통 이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장기 렌트만 면세 혜택이 적용되고요. 리스는 특판 할인만 적용됩니다. 그리고 장기 렌트는 견적 안에 취등록세, 보험료, 세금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금, 할부와 렌트 리스를 비교할 때 차량 가격 외에 부대 비용을 제대로 계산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모든 비용을 계산해보면 렌트 리스가 저렴한 경우가 많아서 요즘 하, 허, 호 렌트 차량들이 많이 보이는 겁니다. 반드시 잘 비교해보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렌트 리스도 업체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전에 견적을 받아보았는데 비쌌다고 느끼셨다면 제대로 받은 견적이 아닐 수 있습니다. 저희는 모든 렌트사, 리스사, 캐피탈별로 비교해서 가장 저렴한 견적을 드리고 있습니다. 재고 리스트는 매일매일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종으로 문의를 주시면 전국 재고 확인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